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벌써 2018년도 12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11달 또 지난 한 주는 어떠셨나요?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평창올림픽 1주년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지만 올림픽 레거시를 비롯한 사후 활용안 해법이 갈수록 꼬이면서 갈등과 후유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11일 평창군청에서 올림픽 1주년 기념식 강릉 개최에 대해 성토하는 기자회견과 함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날 평창군 이장협의회는 읍면 이장협의회장 등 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자회견을 열고 올림픽 1주년 기념식 평창 개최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 이장협의회는 지난 13일 강원도청 앞에서 올림픽 1주년 기념식 강릉 개최와 관련해 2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항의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평창군은 결의문을 통해 역대 올림픽은 올림픽이 열리는 도시가 상징이 되었다며 개최 도시는 올림픽 유산을 개최 도시의 자랑으로 삼고 있는데 도청에서는 1주년 기념식이라는 역사적 행사를 개최 도시가 아닌 보조 경기가 열린 강릉에서 개최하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평창군에서는 한 해 동안 함께하는 지역사회를 위해 노력한 자원봉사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 따뜻한 현장을 심혜인 리포터가 함께했습니다.
쌀쌀한 바람이 찾아오는 12월이 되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더욱 생각나곤 하는데요. 평창군에서는 1년 동안 묵묵히 이웃 간 사랑을 실천한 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는 봉사자 대회가 열렸습니다. 평창군 자원봉사자 대회는 평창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지역 기관 사회단체장과 자원봉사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14일 열렸습니다. 지역에서 나눔과 사랑을 앞장서 실천하고 있는 봉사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열리는 이번 행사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 주역인 올림픽 자원봉사자 등 노고를 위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우리 봉사자분들한테 정말 함께 올림픽을 잘 칠 수 있는 세계가 인정하는 우리 국가대표 봉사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봉사자한테 진짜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올해는 이제 그 동계올림픽 때문에 봉사자들이 고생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추운 날 그 손 꽁꽁 얼어가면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이제 여태까지 여러 봉사를 많이 했는데 지금 아동들, 지역 아동센터 그런 데를 연계를 시켜서 이제 아이들한테 좀 더 좀 따뜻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좀 계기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 해의 다양한 봉사활동을 돌아보는 자원봉사활동 영상을 시작으로 1년간 지역사회 전반에서 봉사활동을 펼쳐온 자원봉사자 시상, 자원봉사 참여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자원봉사 유공자 시상은 평창군 자원봉사 활성화에 이바지한 우수봉사자 39명과 올림픽 유공자 15명, 기업과 사회단체 13개, 자원봉사 칭호 부여자 7명에게 수여됐습니다.
글쎄요, 너무 과분하고요. 제가 뭐 남들하고 똑같이 그냥 한다고 했는데 아마 요번에 저희가 그 어르신들 제가 치매 예방 인지활동 교육을 좀 많이 다녔어요. 경로당으로. 한 6개월 동안 했거든요. 아마 그래서 주지 않으셨나 생각해요.
평창군 자원봉사센터는 지역사회 문제와 욕구를 해결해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현재 평창군 등록 자원봉사자 수로는 13,579명이 등록돼 있고 지난 2014년 이래로 3만 명에 달하는 누적 봉사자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봉사자들은 봉사란 이웃을 위한 봉사 이전에 자신의 자신감마저 높일 수도 있어 남이 아닌 바로 본인 자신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봉사란 자신감이다. 네, 봉사를 함으로써 모든 게 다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나설 수 있거든요. 네, 참 많이 이렇게 사람 대하는 게 많이 힘들었는데 봉사를 알고부터 힘들지 않고 아 진짜 다 친구구나, 다 이웃이구나 이거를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봉사라고 하면 자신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실 봉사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이제 나오셔서 이제 한번 하다 보면 그 보라, 상대방이 이렇게 좋아는 하지만 그 좋은 게 그분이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좋은 거거든요, 사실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오셔서 한번 해보시면 그런 보람을 느끼시게 되면 계속 아마 하게 될 겁니다. 다들 나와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 선수들이 있었다면 그 뒤에는 열정과 노력으로 뛰어다닌 국가대표 봉사자분들이 있었습니다. 열정과 사랑으로 뛰어다닌 봉사자분들이 진심으로 자랑스럽습니다. 감사의 뜻을 표하며 해피700 심혜인입니다.
평창군이 희망 2019 나눔 캠페인에 지역 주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내고자 지난 10일 순회 집중 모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행사를 통해 기부를 통한 나눔 문화 활성화를 홍보하고 모금된 성금은 어려운 이웃들의 월동비 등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성금은 평창군청 주민복지과 또는 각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기부할 수 있으며 물품 접수도 가능합니다. 한편 평창군은 지난해 희망 2018 나눔 캠페인 기간에 총 1,700여 건, 3억 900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이중 현금은 1,600여 건, 2억 2,600만 원 등으로 평창군은 강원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민간 긴급지원, 저소득가정 월동난방비를 지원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평창군은 소외된 이웃들이 따뜻한 나눔의 온도를 느낄 수 있도록 지역의 기부 분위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평창군은 사랑의 열매 20년 나눔으로 행복한 세상이라는 슬로건으로 내년 1월 31일까지 희망 2019 나눔 캠페인을 실시하고 성금을 모금하고 있습니다. 2018 찾아가는 문해교육 늘 행복한 교실 수료식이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3회에 걸쳐 읍면을 순회하며 실시됐습니다. 올해 평창군의 늘 행복한 교실은 총 22개의 교실로 운영됐으며 문해교사 10명, 교장 16명, 학습자 230여 명이 참여했으며 이번 수료식에는 104명의 졸업생이 나왔습니다. 올해 늘 행복한 교실은 학습자들의 뜨거운 학습 열의에 힘입어 초등학교 일반 과정과 학력 인증 과정이 추가 운영됐습니다. 또한 성인 문해학습자 100일장, 문해학습자 전국 편지쓰기 등 각종 대회에 참가해 우수상, 장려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늘 행복한 교실은 교장과 마을이장 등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 아래 특별활동으로 가을 명량 운동회를 진행해 학습자들에게 즐거움과 추억을 선사하는 등 평생교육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평창군청에서 2018 평창군 체육인 송년행사 및 유공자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평창군 체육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송년 행사는 체육 분야 지도자 및 선수 등 150여 명이 참석했으며 2018년도 체육진흥 성과보고회에 이어 전국체육대회 입상선수와 지도자에게 포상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전국체전 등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선수와 지도자 54명에게 총 1,600여만 원의 포상금이 전달됐으며 평창 지역 7개 우수 종목별 단체와 회원 7명에게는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2019년부터 모든 농산물에 대해 시행되는 PLS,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제도에 대한 교육이 지난 14일 실시됐습니다. PLS란 안전성이 검증된 등록 농약 외 미등록 농약의 잔류 허용 기준을 0.01 ppm 수준으로 엄격히 관리하는 제도로서 기준 초과 시 과태료가 부과되는 제도입니다. 또한 해당 물품 폐기 처분 등의 조치가 내려지는 등 평창군은 PLS에 대한 교육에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PLS 제도의 홍보를 위해 리플렛, 포스터 등 홍보물을 제작 제공하며 폭넓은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햇빛 평창 시민대학 2학기 교양 아카데미 수료식이 지난 14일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3개월 동안 예술산책, 고전학당, 역사기행 등 차별화된 인문교육 프로그램을 제공받았습니다. 심혜인 리포터입니다.
평창군은 지난 14일 서울대학교 평창캠퍼스 본관 대강당에서 수강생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햇빛700 평창시민대학 2학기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수강생 300여 명 가운데 37명은 매주 강좌에 참여해 이날 수료식에서 개근상을 수여받았으며 열정을 갖고 다수의 강좌를 수강함으로써 두세 개의 수료증을 수여받는 수강생도 다수 탄생할 만큼 2학기 시민대학은 그 어느 때보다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높았습니다. 햇빛700 평창시민대학의 이번 교양 아카데미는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차별화된 인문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문학, 역사, 철학, 예술, 건강 등 다양한 분야로부터 생각의 지평을 넓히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심도 있는 학습도 이루어졌습니다.
예, 저는요, 미술하고 그다음에 근현대사 공부를 했습니다. 못하는 거를 하게 되니까 너무 좋아요. 요번에 추상화라든가 정물화라든가 이걸 직접 해본다는 게 너무 고맙고 근현대사의 생생한 역사를 배운 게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건강에 조금 자신이 없어서 이번에 많은 시간을 낼 수는 없었지만 꼭 들어야 되는 과목이어서 건강 특강을 듣게 되었는데요. 정말 시골에서 접하지 못했던 또 그리고 제 스스로 느끼지 못했던 건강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햇빛700 평창시민대학은 평창군과 서울대학교 평생교육원과의 업무협약을 통해서 관내에 위치한 서울대학교 평창캠퍼스에서 지역 주민들이 서울대학교 교수진들의 전문적인 강의를 수강함으로써 배움에 대한 열의를 충족하고 여가 활용 및 교육의 질적 향상을 높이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기존의 강의 방식을 탈피해서 일방적인 주입식 강의가 아닌 수강생들이 강의를 들으면서 직접 궁금했던 내용이나 느낀 점들을 적극적으로 교수진들에게 질문함으로써 소통을 통한 심도 있는 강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대체적으로 좀 만족을 하셨고요. 일부 어렵다는 과정도 있었지만은 다들 유익했던 그런 시간이었다고 좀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교양 과정을 통해서는 주민들의 삶의 질을 좀 넓힐 수 있었고, 그다음에 건강 과정을 통해서는 개인의 신체와 어떤 질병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우면 생생이에요. 생생. 예? 이 계절이 변하듯이 생생한 걸 해줌으로써 삶의 활력소를 줍니다.
배움이란 나를 위한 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성 리더로서 여성 CEO에 대한 교육을 좀 개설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교수님들의 열정과 주민들의 자발적인 관심과 참여 속에서 원활하게 강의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며 지속적인 의견 수렴을 통해 다양한 과정들을 발굴해 군민 모두가 참여하는 시민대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오늘 수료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희들이 내년에는 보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과정 중에 있으니까 아직 그 시민대학에 참여를 못하신 분들은 내년에 꼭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민들은 3개월이라는 여정 동안 크고 작은 배움을 얻었습니다. 시민대학은 지혜 메신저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며 재수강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에 부응하듯 내년도 시민대학은 더욱더 발전해서 우리 곁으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해피칠백 심혜인입니다.
평창군이 진불중학교 3학년 70여 명을 대상으로 평창군 건강생활지원센터 건강체험관 전시실에서 어울림 청소년 건강체험관을 운영했습니다. 지난 12일 서울대학교 평창캠퍼스에서 자살 예방 역량 강화를 위한 생명사랑 지킴이 평창군 이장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12일 대관령면 오산불고기 거리에서 군 일자리 경제과 직원 등 20여 명이 참여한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평창군 환경보전계획 수립용역 최종 보고회가 지난 12일 평창군 문화복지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